정식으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It's time to go, hey girls! 안녕하세요, 헤이걸스입니다. 아, 그러게요. 이쪽에 좀 계셔가지고 이쪽에서 좀 잘 못 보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It's time to go, hey girls! 안녕하세요, 헤이걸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얼굴을 보시니까 굉장히 좋아해 주시네요. 네, <laughs> 네, 감사드리고요. 저희 첫 번째로 들려드린 곡 헤이걸스의 너 아니면 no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 네, 저희가 헤이걸스고요. 네, 지난달에 나온 저희 싱글입니다. 네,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왜 온지 아세요? 아시죠? 네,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가 평창 동계올림픽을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뒤에 멋진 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평창 동계올림픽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헤이걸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공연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공연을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도 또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선물을 좀 드리면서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굉장히 추운 날 굉장히 도움되는 핫팩입니다. 근데 그냥 핫팩이 아니에요. 네, 이게 어떤 핫팩이냐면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 선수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핫팩이에요. 지금 응답하라 5천만 캠페인인데 이게 지금 QR코드가 있어요. 네, 네이버로 들어가시면 QR코드 찍는 거 있거든요. 그거 바로 찍어서 들어가셔서 우리 선수들한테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선수들이 또 직접 댓글도 남긴다고 합니다. 네, 많이 남겨주실 건가요? 남겨드릴 분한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맞아요.
그러면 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멤버들이 직접.
네.
네.
네. 손든분들 위주로 드릴게요.
네, 많이. 네. 어이구, 어떻게 여기 한 분 드리세요. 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 핫팩이 또 PNG라는, 네, 거기서 또 같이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못 받으신 분들 아쉬우시죠? 네, 저희뿐만이 아니라 또 뒤에 또 멋진 분들과 함께 공연과 함께 또 선물을 또 나눠드릴 테니까요.
맞아요.
끝까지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헤이걸스는 마지막 공연하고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마지막 공연 신나는 공연 준비했으니까 박수 치면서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실 거죠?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다시 한번 즐겨주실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헤이걸스 마지막 공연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자, 박수!
You're such a motivator. I gotta get you here. So sick of saying yes, sir, yes, sir. You're such a sophisticated. You wanna be the queen. We keep on leaving dancing, dancing. I can't wait another minute. I can't take the delicious feeling. Your body rocking, pick me up all night. One in a million, my lucky strike. Got me so high, I can see me. She got me, she got me, she got me, babe. Give me a sign and she rock me. She pick me up all night. This is what it sounds like.
헤이, 박수!
My lucky strike. My lucky strike. Your body rocking, pick me up all night. One in a million, my lucky strike. Hey, taking all my pain away. It's shaking like an earthquake. Taking all my pain away. Shaking like an earthquake. She put me up all night. This is what it sounds like. My lucky strike. My lucky strike. Your body rocking, pick me up all night. One in a million, my lucky strike.
안 끝났습니다.